지난번에 뮤직데이에서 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 등의 사 세대 톱 걸그룹들이 일본 방송에 최초로 한 번에 출연을 했었는데요. 방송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나옵니다. 바로 칠월 십오일 티비에스 방송국에서 하는 음악의 날 이천이십삼이 그것인데요. 오후 두 시부터 하는 이 방송엔 뉴진스, 르세라핌, 엔하이픈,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가 나옵니다. 재밌는 건 모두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라는 점입니다. 글로벌한 회사로 커버린 하이브답게 이젠 일본 방송에도 자신들의 가수를 자연스레 출연시키는 게 대단하죠. 이 기세대로라면 요즘 일본 십 대 사이에서 이미 케이팝의 수요가 높긴 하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 방송뿐일까요? 코로나 종식을 선언하고 케이팝 해외 공연 수요가 정말이지 미쳤습니다. 오히려 삼 년 동안 외부 공연이 없던 게 득 아닌 득이 될 수도 있었다란 생각을 하게 될 만큼 말이죠. 블랙핑크, 트와이스, 아이브, 뉴진스, 르세라핌뿐만 아니라 다양한 케이팝 그룹이 현재 해외에서 꾸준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젠 단순 오천만 인구수를 가진 한국이 아니라 수십억이 되는 세계를 시장으로 함으로써 그 활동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진 것이죠. 그 중에서도 블랙핑크와 트와이스 등의 삼 세대 걸그룹들이 활약이 대단합니다. 블랙핑크는 월드투어에서 일천억대의 수입을 돌파하면서 기존 글로벌 여자 그룹 투어 기록을 깨버렸습니다. 이전 기록은 영국의 스파이시 걸스가 가지고 있었죠. 이젠 코첼라나 영국의 하이드파크 공연 무대의 헤드라이너에 서도 위화감이 없을 정도로 블랙핑크가 정상 위에 우뚝 섰는데요. 블랙핑크뿐인가요? 얼마 전 트와이스는 미국 뉴욕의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에서 공연을 가졌습니다. 관객석을 꽉 채운 좌석에서 이젠 정말 케이팝이 너무나 마이너한 장르가 아닌 어느 정도 소비층이 자리 잡은 문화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박진영 프로듀서가 염원하던 미국 진출 성공의 꿈이 아이러니하게 한국에서 오히려 미국으로 역수출이 되어서 잃어버린 것이죠. 전염되는 문화의 힘만큼이나 뉴욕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을 꽉 채운 관객석의 열기가 대단한데요. 전석 매진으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게 업계 관계자의 말입니다. 한국에서 대상받고 일본 돔투어 싹 돌고 미국에서도 굵직한 콘서트 여는 것을 보면 트와이스는 정석 중에 정석 같은 걸그룹 같습니다. 이번 메트라이프 스타디움 매진은 케이팝 걸그룹 최초라고 합니다. 미국뿐일까요? 아이브, 르세라핌, 뉴진스가 모두 일본 방송에 출연하는 그 빈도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뮤직데이 출연 이후에는 뉴진스의 디토는 트위터만 수만 개가 넘어갈 정도로 반응이 좋았고 르세라핌은 공연장에서 확실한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는데요. 장장 여덟 시간이나 되는 메이저 방송인 뮤직데이에서 참여하는 케이팝 그룹만 다섯 팀이 이상인 것은 분명 케이팝을 즐겨 듣는 소비층이 확실하게 있다는 것이겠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조금씩 얼굴을 비추기 시작한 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은 사실 고정적인 팬덤은 일본에서 있긴 했습니다. 아이브는 이천이십이 년 여고생 인기 단어 일 등, 인기가수, 인기노래에 싹 다 뽑혀버리면서 확실한 대세임을 입증했죠. 또한 르세라핌과 함께 연말 메이저 방송인 홍백가합전의 데뷔 년도에 출연하면서 지금 대세가 아이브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아이브뿐일까요? 르세라핌의 인기는 상상 이상입니다. 사실 일본 멤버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하는데요. 일본 토크 방송에서 엠씨들과 다양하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도 있고 예능 방송에서도 다방면으로 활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르세라핌엔 방송 경력만 십 년이 넘은 사쿠라와 카즈하가 있죠. 사쿠라는 일본 스티커 사진기에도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요. 최근엔 일본 대학교 광고에도 등장했고 시부야 거리 및 포스터 등 길거리에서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인지도 있는 일본 K-팝 아이돌입니다. 일본 데뷔 싱글부터 앨범까지 꾸준히 오십만 장 이상을 팔면서 플래티넘 인증을 넘어 트리플까지 달성해버린 르세라핌의 그 인지도가 대단한데요. 이러한 기세를 이어 이번 뮤직데이 이천이십삼 방송 무대에서도 그 확실한 반응을 이끌어냈죠. 르세라핌은 무대에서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라는 곡을 일본에서 최초로 공연을 했는데요. 전주가 흘러나오자 팬들의 반응이 장난이 아닙니다. 확실한 퍼포먼스와 평균 키도 높은 르세라핌의 스타일에 시선이 안 갈 수가 없죠. 특히나 르세라핌은 일본의 피겨 스타 혼다마린과 함께 여섯 명으로 언포기븐 커버댄스를 함께 춰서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혼다마린과의 추는 춤의 관객들의 반응이 재밌기도 합니다. 뮤직데이 당시 엠씨였었던 혼다마린은 이미 르세라핌의 솔로 무대를 하기 전 표정에서 기쁜 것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대가 끝난 후에 자신의 에스엔에스인 인스타그램에서 꿈만 같던 무대를 실제로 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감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일본의 정규적인 큰 방송에 K-팝 그룹이 이렇게 많이 대거 등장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청률을 잡기 위해서 음악 방송은 특히나 젊은 세대층이 많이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K-팝 아이돌들을 끌어오는 것이겠죠. 이번 르세라핌의 퍼포먼스로 트위터는 물론 에스엔에스 등에서 재밌는 반응들도 몇 가지 올라왔습니다. 찐팬심이 느껴지는 몇 가지만 소개시켜드리자면 샤워하는 것도 참고 기다렸는데 무대 보고 나서 정말 치유되었어. 무대는 최고였는데 카메라가 어딜 찍고 있는지 조금 아쉬웠어. 혼다마린과 함께 한 무대 정말 최고였어. 호화로운 무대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르세라핌 일본 뮤직데이 무대 영상은 더보기란의 링크로 보실 수 있습니다. K-팝의 일본 공연이 본격화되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소식이 들리면 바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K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 끝.